입력 2019.02.0316, 26 사진 제공 는 KOVO 현대캐피탈이 대한항공을 꺾고 선두자리를 굳게 지켰다. 현대캐피탈은 3일인 그남자부 5라운드에서 세트스코어 3대2, 19에서 25, 25에서 23, 25에서 19, 13에서 25, 15에서 13로 이겼다. 이날 승리로 현대캐피탈은 승점 56을 기록하면서 2위 우리카드 승점 53와의 격차를 벌리는 데 성공했다. 대한항공 승점 52, 은승점 1을 추가하는 데 그쳤다. 1세트를 내준 현대캐피탈은 2, 3세트를 모두 가져오면서 분위기를 바꾸는 데 성공했다. 4세트에서 무기력하게 무너진 현대캐피탈은 5세트 중반까지 대한항공의 공세에 밀리면서 패색이 짙어지는 듯했다. 그러나 현대캐피탈은 막판에 터진 전광인의 서브 에이스 2개와 대한항공의 서브 범실 등을 묶어 역전에 성공했다. 매치포인트 상황에서는 대한항공 가스파리니의 스파이크가 아웃 판정을 받으면서 마지막 점수를 뽑아내는 데 성공했다. 박상경 기자 PPARK@SPORTSCHOS UN.com 독일 명품 에어프라이어 57% 할인 84, 00 0원 판매. 김학래 100억 달성 재산은 아내 명의 약에 취. 한 환자 성폭행한 가짜의사 며느리 수영복 자태 목격한 시아버지. 두 얼굴의 괴물 남편 딸이 유혹했다. 카피라이츠 스포츠. 조선 무단전재미죄 배포금.